여기까지는 확장을 해야 되니까요. 그쵸? 빈부격차가 보이죠? 부자 동네. 여기는 약간 저렴한 동네. 여기가 진짜 부자 동네지? 알부자 동네. 오일머니, 알부자 동네. 근데 이렇게 집에 불이 나냐? <laughs> 여긴 알부자 동네. 이거 뭐지? 상품이 부족해요. 아유, 얼마나 장사가 잘 되면 상품이 부족해. 그쵸? 자, 여기를 이제 재개발합시다. 됐다. 일단 한 줄 완성. 와, 그래도 기분 좋다. 도로가 좀 정리가 됐죠, 이제. 도시가 정리가 좀 됐죠. 아, 기분 좋아. 아, 뭔가 보이는 것 같아. 근데 자꾸 적자가 나. 아하. 인구가 차야 되나? 뭘 급수 좀 내리자. 92%, 3%, 2%, 2%. 전기도 1%만 내리고. 그리고 여기는 뭐지? 야, 이거 뭐야? 착한 마음 하우스. 뭔데 혼자서 여기서 잘 가요. 여기서부터는 아니에요. 무슨 가게 같은데? 또 물이 없다네. 물이 있는데. 지금 들어가는 거니까, 아, 이거를, 이 도로를 여기다 연결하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나오는 거, 이거 되게 애매하네. 저 중간에 공원 때문에 연결하기가 애매하네요. 저 공원을 다 파괴해야겠다. 안 되겠다. 일단은 여기선 위쪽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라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쪽으로 오는 것들이 지금 일로 가야 되거든요. 이 공원을 좀 가로질러서 이렇게. 아이고, 집을 또 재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연결하고. 그치. 이건 어디다 써먹지? 이건 써먹을 데가 없는데. 이거 부시고 고가다리를 없애고 그냥 이쪽에서 여기다 연결합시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아, 이거 커브 틀면 안 되는데. 아, 커브 틀면 교통량에 방해가 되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지금 돈이 조금 있으니까 나무 좀 박아주자. <laughs> 아니, 똑같은 거네. 아니 왜 이게 나와. 큰 거, 큰 거. 그렇지. 큰 게 안 나오고 왜? 이야. 좋아. 그리고 뭐 이 정도만. 듬성이긴 하지만. 좋아. 뭐 봐줄만 하네. <laughs> 병원이요? 병원? 왜? 아, 병원 물. 아, 병원에 물이 공급이 안 됐었네. 그쵸? 오, 오케이. 자, 이제 교통량을 한번 볼까? 아, 그래도 여기는 문제네, 항상. 이것 때문에 그런가? 어차피 여기도 다 재개발해야 돼요. 왼쪽에 상업도시도 도로를 좀 키워야 되니까.
그거보다 먼저 급한 건 여기죠. 이제 오일이 다 떨어져서 아마 돈을 못 벌 거예요. 원료가 부족해요. 이거 봐. 원료가 부족하다고 뜨네. 여기 이제 재개발할 때가 왔어요. 아, 얼마 벌지도 못했는데 벌써 기름이 다 떨어져. 보통 기름 적어도 몇십 년 이상은 나오지 않나? 10년밖에 안 썼는데. 여기를 이제 슬슬 정리할 때가 왔죠. 재개발하면서 이 오른쪽부터 재개발합시다. 아, 오른쪽에 끝에다가 모양이 이상했으니까 이거 구역 해제하고, 구역을 해제하고, 오케이. 아이고, 됐어. 구역을 해제하고, 자, 파괴. 아, 일단 이 도로는 이거는 큰 거 일방통행이 아니네. 일방통행이 아니네. 자, 여기부터. 잠깐만, 이거, 아, 재개발할 거지, 맞아. 일단 무조건 일방통행으로 다 바꿔야 되니까 도로도 확장하고, 일단 여기 정리하고, 좋아. 사라지면, 이거를, 어떻게 할까? 아래에서 위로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쵸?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아, 맞다. 일단 아래에서 위로 먼저 하나 하고, 아, 여기를 어떻게 해줄까? 일단 공업 설정을 하고, 그래.
오케이. 그리고 뭐야 이거? 왜 다 사라졌어? 이거 다 어디 갔어요 이거? 건물? 뭐야? 돈이 막 빠져나가고 있어. 적자야 지금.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하지? 아, 여기서 전기 공급이 지금 안 되나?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하기 전에 세이브 할걸. 아, 시작이 잘못됐나봐. 전기가 왜 부족하지? 이거 다 어디 갔어요 갑자기? 아, 아까 전에 그거 내가 제거했구나. 제거해서 그렇네요. 제거해서. 이거 구역 설정한 거 이거 아시죠? 단지 설정하는 거. 단지 설정을 취소하니까 싹 사라지네. 아, 그걸 몰랐네. 아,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였네. 아, 어떡하지? 여기도 지금 완전 망했는데. 고객이 부족하다네 또. 이거 흑자로 어떻게 전환을 해야 될까? 대출이 지금 아무리 해봤자 2만 달러인데 예산을 좀 줄이고, 예산 많이 줄여도 되겠다. 지금 건물을 많이 파괴해서 예산을 이거를 한 80%까지만 하자. 80%까지만 하고 수도 급수도 한 85까지만. G. 좀 더 줄여도 될 것 같아. 일단 75, 80까지 줄이고. 오케이. 아, 전기 어떡하지 이거? 여기다가 지금 이거를 적자가 계속 늘어나나? 아, 줄어드네. 아, 이제 적자가 줄어드네요. 아, 다행이다. 아, 역시 예산 조절을 잘해야 돼. 일단 임시로 이 발전소에서 나오는 전기를 저쪽에다 붙여줘야 되는데 돈이 안 돼갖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laughs> 지금 도로도 연결 못하고 있죠. 송전선도 지금 연결 못하고 있지.
아, 또 이 동네는 또 여기가 끊기네. 전기가 안 가네. 좀 올려줘야겠다. 예산 2%만 올리자. 역시 2% 올리니까 다 되네. 됐어요. 이건 뭐지? 꽉 찼어요. 오케이. 해결됐고. 여기를 빨리 해결해야 돼. 아, 아니야. 안 받아, 안 받아. 그러니까 벌레가 빠지면 적자. 오, 왜 이렇게 많이 빠져? 1700명? 아, 여기 이 도시, 아, 맞아. 이 도시 다 빠지지. 자, 스톱 해놓고. 아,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돈이 없는데? 아, 그러면 예산을 확 줄여야겠다. 예산을 확 줄여서 경제가 활성화됐던 이 도시가 유령 도시가 됐으니까 예산을 줄여서 지출을 아끼고 좀 살기 힘들겠지만 잠시만 이렇게 낮추고 하면 난리 나겠죠? 막 여기저기서 불 뜨겠지? 어, 괜찮네. 전기 불 들어갔다 나갔다 하나 보네, 전기가. 그러면 이거 발전소를 일단 파괴해야겠다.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서 이걸 꺼야겠다. 끄자. 어차피 연결 안 되니까. 쓰레기도 지금 연결 안 되니까. <laughs> 새마을 운동? 일단 발전소를 꺼야 돼. 발전소를 끄고, 아, 여기다 풍력발전소 하나만 더 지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알 수가 없어. 전기가 얼마나 부족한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거 옮기려면 또 돈 필요한데. 아, 큰일 났네, 이거. 옮길 수도 없어요. 옮길 수가 없어. <laughs> 이거 끄자. 이거 유지비용 들어가잖아, 그쵸? 전기는 남아도니까 이걸 꺼야 돼. 수력발전소가 지금 해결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거 옮기려면 돈 필요한데 돈이 <laughs> 이전 비용이 없어요.
현실이나 게임이나 아주 그냥 돈에 얽매여 사는구나. 아, 그 설정, 구역 설정하는 거 그거를 몰라갖고 괜히 잘못 건드려서. 자, 점점 이제 손실이 늘어나고 있어요, 아직도. <laughs> 아, 전기 미치겠다. 애들 다 나가네. 애들 다 나가네. 예산을 늘려서 저걸 끄면 예산이 줄어드니까 예산 늘리면 어느 정도 될까? 안 되네. 부족하네. 아이고. <gasps> 뭐야? 이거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이건 안 돼요. 아, 이걸 좀 켜야겠네. 전기가 이렇게 많이 모자라나? 켜야겠네, 다시. 큰일났다, 이거. 완전 적자인데 큰일났는데? 이거 지금 빨리 합의점을 찾고 흑자 전환돼서 돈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돼. 저 북쪽은 완전 버려야겠어. 어느 정도 올라가려나? 좀 더 켜야겠다. 한 두 개만? 두 개만 더 켜고. 아, 저 초록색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야 사람들 돌아오는데. 아, 이거 다 켜야 되네. 자, 한 개 더. 딱 한 개만 더. 오케이. 수도, 급수를 하나 끌까? 이거를 하나 끄고 지켜봅시다. 아, 노란색이네. 안 되네. 아, 예산을 좀 줄여야겠네. 예산을 한 70%까지만, 전기는 85까지만 해보고 지켜보고. 수중전기요? 빈집 있는 곳을 다 없애버리라고요? 아, 유지 비용이 덜 들어가니까 범죄가 발생했어요. 아, 이것도 안 되지.
예산 짜는 거 힘들다. 85, 90까지 올리자. 자, 흑자 전환. 오, 점점 수익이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인구가 자꾸 빠지네? 왜 빠지는 거지? 전기 됐고, 매립지 사용량, 아, 오케이. 화재 안전도가 좀 안 좋구나. 아, 적자가 또, 아, 인구가 빠지니까 어디서 빠지는 거지? 여기서 빠지는 건가? 이거를 다 부셔버릴까 그냥? <laughs> 리셋할까요 그냥 여기? 이 동네? 안 되겠네. 안 되겠다. 이 동네 리셋합시다. 자, 흑자 전환했어요. 오우, 이거 봐. 저기 사라지니까 갑자기 돈이 막 까만 거 어떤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건 비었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범죄. 아이고. 집 비었다라는 거죠. 이거는 전소. 바로 흑자 전환하네. 여기서 더 허리띠를 졸라매자면 예산을 보고 물, 전기. 전기는 놔두고 물을 한 2% 정도 낮추면 되겠다. 물을 2%만 낮추고, 쓰레기는 아직 괜찮고, 교육을 좀 해야 되는데, 아, 인구가 9,900으로 떨어졌네. 그래도 보건은 괜찮고, 사망관리도 괜찮고요. 교통은 많이 줄었겠.
아, 여기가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구나. 이거 부시자. 그리고 범죄. 범죄는, 아, 여기가 지금 사각지대구나. 경찰서를 옮겨야겠네. 근데 옮길 돈이 없네요. 경찰서 옮길 돈이 없어요. 바람개비 옮겨놓을 돈이 없습니다. <laughs> 여기서 플러스가 될 때까지 음악을 듣고 놀까요? <laughs> 더 이상 건들면 안 돼. 지금 흑자 전환했잖아요. 플러스 1400이잖아요. 근데 실시간 수입은 흑자인데요. 빚이 있잖아. 빚을 다 갚아가야죠. 근데 이렇게 1,000원씩 벌어갖고 언제 12만 원을 갚어? 또 흑자 전환, 아, 적자 전환 되려고 하네. 뭐가 문제지? 예산을, 범죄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인구가 지금 10,000명이 넘었는데, 다시 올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전기 예산 줄이라고요? 아, 줄여도 되겠네. 이걸 끄자, 그냥. 하나만 끄면, 아닌데? 줄이면 안 되겠어. 전기는 줄이면 안 돼요. 이 수력발전소가 까맣게 되면 전력이 떨어지고 파랗게 되면 다시 올라간다? 이거 왜 그러지? 수력발전 특징인가? 전기는 줄이면 안 돼요. 차라리 물을 줄이자. 물은 한 60%까지만 줄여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의료시설이 지금 건강이 아주 좋으니까 의료시설 예산을 좀 줄이고 80%까지. 그리고 경찰은 85%까지 올리고 소방을 볼까요? 아유, 소방은 안 되네. 소방은 오히려 올라야 되는데. 아, 쓰레기 매립지가 하나 더 필요한데. 쓰레기.